다들 연막 잘 구해오라고. 연막 한 열 개씩 모아 대충.
오케이.
그래야 뭔가 나중에 연막 쓰면서
오케이.
오케이.
들어가는 모습 멋있게 뭔지 알지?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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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알지 알지.
어, 연막탄이다.
나도 연막탄.
전술배낭 찾, 찾으면 개꿀이긴 함.
어. 그런
그러면 거기다가
오.
방법이.
연막탄 꽉꽉 넣어서 갈 수 있어.
너 나름 머리 쓸 줄 아는 아이구만.
하, 나 조금 좀 치긴 해. 와, 연막탄 겁나 많아.
저런, 난 왜 안 주냐고.
착하게 안 살아서 그래. 이거 너가 했던 말이다. 뭐라 하지 마라. <laughs>
<laughs>
업본가? 아, 나 왜 연막 하나도 안 뜸?
아니 그래서 나 갑자기 불려오긴 했는데 이거 영상 못 찍는 거지?
연막탄으로 논다는 것 같은데 김블루 대충 얘기 들어보면 저거임. 연막탄 마지막에 엄청나게 까가지고 약간 멋있는 장면을 뽑고 싶다는 것 같은데.
아, 오케이.
오.
뭔 말할. 나 아직 설명을 못 들었어.
어 후반 후반 마지막 서클에 연막탄 네 명이서 우르르 해가지고 약간 그걸로 연막길 네 개 색깔별로 해가지고 약간 그 들어가는 느낌 바라는 거 아니야?
어?
아하.
히야.
아, 역시.
뭔지 아는구나.
어! 나 연막탄 개 많아. 나 연막탄 열한 개 있어. 와, 미쳤다.
와우.
열한 개?
나도 열한 개.
또 발견.
엄청나다.
연막탄 잘 나오네.
열, 연막탄 열두 개 나도.
어, 내려왔다, 내려왔다.
오?
돌로 붙었고 일로 붙는다.
일로만 안 오면 돼.
지금 사 번 핑?
어, 왼쪽.
어, 나 정전 안 했네.
야, 연막탄.
한 명 더 올라오고.
연막 간다! <laughs>
연막 간다.
치
연막 가자!
치.
와, 이쁘다.
우후.
어, 이쁘긴 해, 이쁘긴 해.
어, 낭만 있어.
하나 기절 또.
아, 기절.
낙마 있어, 낙마. <laughs> 뭐야, 이게.
와, 연막 뭐야? 너무 이뻐. 뭐야, 여기 노란색 뜨는데?
진짜. 어?
노란색, 노란색.
하얀색이랑 주황색 겹치면 노란색 되고.
어디, 어딨어?
와우.
노란색 어딨어?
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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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있는 거 내가 있는 거
여기, 여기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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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내가 있는 거 내가 있는 거
야, 연, 연막 때문에 안 보여.
어어,
오
여기 여기 여기
그렇네.
어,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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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
진짜 진짜 오.
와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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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
헐.
어, 한 번 더 뿌려, 한 번 더 뿌려. 한 번 더 뿌려.
하나 더, 하나 더 하자. 내가 섞어봄.
보라색도 섞으면 여기 연두색도 있음.
어, 연다색?
여기 여기 연두색도 돼.
오, 와우.
여기 여기 남색. 오.
와우.
오, 와,
어허.
이게 뭐야?
이뻐, 이뻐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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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거 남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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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색.
어디, 어디, 어디.
파란색이랑 보, 여기 보라색 여기 여기 사이 여기 여기 내가 있는
오.
남색 남색 남색.
곳 여기 여기 남색, 남색, 남색.
오.
남색 남색 남색.
어, 그렇네, 그렇네.
오,
야, 색깔 개인적으로는 노란색이 진짜 이쁜데? 얘 잘
우리 왔던 동선에서 붙는다.
뛰는데? 오는데?
하나 기절.
넌 죽여.
어, 그냥 죽여버려 그냥.
연막하고 다시 가.
연막 또 깔아?
연막 많아.
또 기절.
그쯤 그쯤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이쪽 이쪽.
아니야, 아니야, 여기야. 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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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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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야, 연막탄, 연막탄 죽여, 연막탄 죽여.
아,
걔네 연막탄
아, 연막.
연막 챙겨, 연막 챙겨.
죽여. 걔네 연막은 다 가져갈 거야. 오마이. 아니 사람이다.
또 있어, 또 있어.
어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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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연막 깔아, 연막 깔아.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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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고 싶지 않아. 죽고 싶지 않아.
걔 머리 한 대. 어, 컬, 컬, 컬,
아,
오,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연막 챙겨, 연막 챙겨, 연막 챙겨.
운전해. <laughs> 눈치 게임 일.
아, 오케이.
어? 이거 내 운전은 어, 나 몰라.
지구 최강 운전 로우피스 보여주나?
간다.
음.
어디로 가? <laughs>
걱정 마 로피스님. 절대로 어, 부담 갖지 말고 로피스님 손에 우리 네 명의 목숨이 달려있다고 생각해.
걱정하지 마.
앞집에 사람 있다. 앞집에 사람 있다.
어,
아, 나
와, 이거를 그냥 지나가지
야, 한 대 맞으면 나 간다. 야, 제발 제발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걱정하지 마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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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한 대 맞을 거.
걱정하지 마. 우리 팀 로피스 못 믿어?
보여줘? 좋은 자리?
믿지 믿지.
좋은 자리 보여주나?
어딘데 어딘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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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야? <laughs> 아니지,
어...
아, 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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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니야. 어, 어, 어. 아, 여기, 여기, 아, 나쁘지, 나쁘지 않아.
아, 여기, 여기, 여기. 아, 아.
어, 뭐 여기도 나쁘지는 않아.
야, 저기 연막 있다, 파랑핑에.
아,
야, 삼십 방향 삼십 방향. 킬딸 가능.
어, 그럼 연막을 펼쳐서? 붙어서? <laughs>
아, 너무 멀지 않아?
이 언덕까지 가서 붙이고 가면 되지 않을까?
그렇지, 그렇지. 연막기를 펼쳐서?
음, 지금 가면 돼, 지금.
안 와, 안 오니? 안 오니?
보는 중 보는 중 보는 중.
뭐야, 어디 쏘는데?
아, 쟤는 개피야.
야, 경찰서 옥상 좀
진행해
아, 까비.
봐줘.
진행해 진행해.
경찰 옥상, 경찰서 옥상 봐줘.
경찰서 옥상 히트.
간다.
경찰서 안, 안 봐도 돼, 안 봐도 돼. 우리 잠깐 간다. 안 나, 안 나.
경찰서 옥상 하나 데드.
이 집에 있어, 이 집에. 이 번 핑 하났어, 이 번 핑.
오케이, 이제 거기 봐줘.
경찰서 옥상 다운.
오케이.
폭 터진데 하나.
와, 얘 연막탄 겁나 많아.
기절, 둘기절.
나이스 더미.
나이스.
핵기절, 화장실, 화장실, 화장실.
라스트 화장실?
활벽 갔어, 활벽 갔어.
와우! 아,
나이스.
나이스.
아, 뜨거.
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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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아,
아이씨. 난 왜? <laughs> 그거 꼭 던졌어야 됐어? 나 일단 연막 열두 개.
난 총 여섯. 여기
더미는 여섯 개, 나는 열두 개, 나머지.
또 보면
나 열한 개.
여기 밖에도 시체 엄청 많거든.
마지막 겁나 재밌을 듯.
오케이.
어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 개 많아 여기.
여기 사람 네 명.
재장전! 그렇지!
나이스.
끝냈어?
다 죽였어, 다 죽였어.
끝냈네? 야, 연막탄으로 계속 막아? 착각 다 막아?
연막, 연막 뿌리면서 경찰서.
겁나 많아?
옥상이야?
저 녀석들 봐라. 형이 씨포 가서 붙이고 올까? <laughs>
어, 연막길 깔아줄까?
<laughs>
<laughs> 깔아줘?
연막기 깔아줄래? 씨포 붙이고 올까 저거?
함 깔아줘?
한, 한 조져줘 저거? 자꾸 건드리는데 화나는데?
그 경찰서 나와야 돼 어차피. 근데
아, 그렇긴 하네.
어? 오유, 세가네.
어우.
너가 선택한 자리다.
노핑 맞고 들어가야 돼.
아!
<laughs>
아니 미친.
이게 뭐야?
그게 맞네.
<laughs>
아, 나, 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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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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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로피스 아니야! 나 업어! 지금 당장 업어! 업어! 업고 도망가라고! 업어! 업고 뛰어! 저로 뛰어!
야, 야, 어, 어, 어.
뛰어! 어!
<laughs> 야, 저 재밌어 보인다.
오, 저 자식들 죽여버리겠어.
거기 소리?
야, 저기 한 스쿼드! 야, 한 스쿼드!
거기 지나간다.
한 스쿼드!
오케이.
한 팀.
자기 온다.
어? 야, 쟤들이 마지막에. 야, 연막길 펼쳐!
두 명 남았어, 두 명 남았어, 두 명 남았어. 연막길 펼쳐.
연막길, 연막길.
연막길 펼쳐!
연막길 incoming!
다 끌어가!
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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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 야, 이거 까는데 한참 걸려. 야, 천, 천천히 가, 천천히 가.
오케이, 오케이. 천천히 해, 천천히 해. 그렇지. 죽이지 마. 뭔지 알지?
어, 미친 프레임 떨어져.
그렇지.
가자, 무지개 다리.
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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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
가자!
어, 야, 이거 감자인데? 어, 토미 조심해. 미리 말했어. <laughs>
어.
아니 뭐야, 씨포 뭐야?
간다!
씨포 간다.
가라, 개불로!
안돼! 기름이 없어!
Oh my God.
<laughs> 기름.
어, 잠시만.
아!
이거 어떻게 된 거야?
살려줘!
<laughs> 야, 내가,
살려줘!
이게 어떻게 된 거야?
야, 나, 나 죽어! 안 돼!
씨발 뭐야?
로피서 살리고 이내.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.
<laughs> 아, 개웃기네. 연다의 원맨쇼 보여준다. 여러분, 연다 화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잘 봐. 오케이, 확인. 야, 쟤 튕겼다. 야, 미친. 야!
어?
야, 쟤
뭐야?
와, 프레임
연막탄!
에?
드랍에서 튕겼어.
야, 우리 연막 프레임 드랍 때문에 쟤 튕겼다.
어?
야, 대박!
이게?
야! 야, 쟤 튕겼.
<laughs>
저런.
요런.
아니야, 나 도망가, 도망가.
저런.
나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.
아, 도, 도, 도망쳐, 도망쳐.
우린 복사한다.
아, 제제! 아, <laughs> 야, 튕겼어.
프레임 드랍에서 튕겼어.
연막이 생각보다 씨피유를 많이 먹긴 해.
아, 아, 미치겠네.
사망시켰다.
야, 쟤 월탱이 개 털리겠다. 이거 리플 한번 볼까? 쟤네 어디서 튕기는지 한번 보게.
아하.
우와.
와, 얘네 입장에서 보는데 개 공포다 그냥. 와.
우와. 우와. <laughs>
와.
오.
와, 나 프레임 오십 나와, 육십. 어.
야, 이거는
어씨 뭐야, 나도 튕겼어, 씨.
이건 <laughs>
와, 너무 이쁘다.
야, 이십팔 분 이십오 초에서 얘
어?
어야!
튕겼어.
나 배그 튕김.
나, 나도 튕겼어.
<laughs>
아니, 인텔이?
아, 야, 킹가 제너럴 인텔이라면 네가 튕기면 어떡하냐?
아, 인텔이, 인텔이 아들.
아니, 리플레이는 리플레이는 튕길 수 있지. 어.
아니, 씨포 터지면서 튕겼어, 나 방금.
어.
아, 쟤도 그렇게 터졌나 보다.
와, 연막탄 미쳤다.
와.
이거 썸네일, 이거 썸네일로 그냥 이것만 써도 되겠다. 그냥 다 필요 없고. 와.
야, 진짜 무지개 다리를 건너버렸네. 아.
놀랍게도, 놀랍게도 지금 보시는 화면은 배그 화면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얘 팔 분 이십오 초 때 게임 튕겼어. 연막탄 지켜 지극히 보다가 팔 분 이십오 초.
언제 언제?
그리고 나도 게임이 튕겼어. <laughs>
<laughs>
야, 이거 리플 오래 못 봐.
아니, 너도?
야, 이거 리플 오래 못 봐, 이거.
아니, 튕길만 하네.
게임도 튕기고 리플도 튕겨. 미쳤어.
어. 아, 왜? 아, 왜? 아, 나 뭐 핵샷도 안 했어.
보트 터뜨리면 뭐 없습니까?
<laughs> 참어. <laughs>
모터 글라이더 뭐 없나요?
참어.
글라이더랑 보트 개당 만 원? 만 원? 지금 내 앞에 삼만 원인데 보트를 팝니다.
미쳤네.